는 김치가 아주 맛있네. 작년엔 좀 짰는데. 이 김치로 시원한 김치말이국수 해 먹으면 딱 좋겠다. 그치? 그러게요, 어머님. 한번 해 먹어요. 저는 어머님이 해주는 국수가 세상에서 제일 맛있어요. 음, 어, 어머님, 그 김치 좀 제발 좀 치워주세요. 갑자기 왜 그러냐? 어디 아프냐? 김치가 왜? 김치에 뭐라도 들어갔어? 아, 어머님, 냄새 너무 역해요. 어서 좀 치워주세요. 음. 어머, 동서 왜 그래? 어른 앞에서 버릇없게. 형님, 그게... 음... 어, 죄송해요. 화장실 좀... 잠시 뒤. 속은 괜찮냐? 뭐 잘못 먹었어? 네, 이제 좀 괜찮네요. 어머님, 사실은 저 임신한 것 같아요. 뭐? 임신? 아이고, 그게 정말이냐? 입덧하느라 그런 거였구나. 아이고, 아이고, 큰일 했다. 밥 못 먹겠으면 가서 좀 누워있어. 아이고, 나도 곧 손주 보게 생겼네. 동서, 정말이야? 정말 임신한 거 맞아? 네, 그런 것 같아요, 형님. 아, 진짜. 동서 너무한 거 아니야? 아니, 어떻게 결혼한 지 삼 개월 만에 임신을 해? 지금 나 보란 듯이 그런 거야? 아니요, 어쩌다 보니. 형님도 아시지만 그게 어디 제 마음대로 되나요? 뭐? 동서, 지금 내 앞에서 나 놀리는 거야? 네? 아니, 제가 왜 형님을 놀려요? 아니, 찬물도 위아래가 있지. 나 동서 윗사람이야. 내가 아직 애가 없는데 동서가 먼저 임신을 하면 어떡하냐고! 죄송해요, 형님. 저도 천천히 가지려고 했는데 정말 죄송해요. 일부러 그런 건 아니에요. 아니, 큰애 네 마음도 이해가 가지만 그래도 생긴 애를 어쩌겠니? 얘네들이 첫째 니네 눈치만 보고 있을 순 없잖아. 언제까지 너만 기다릴 수도 없고. 그래도 그렇죠, 어머님. 너무 빠르잖아요. 아니, 왜 이렇게 소란스러워? 옆편네들 목소리가 담장 저 멀리까지 다 들리네. 어, 왔어요? 여보, 둘째 임신했대요. 뭐? 첫째가 아니라 둘째가 임신을 했다고? 네. 하, 그거 참. 아니, 그럼 족보가 꼬이잖아. 아니, 뭐가 그렇게 급해서. 음.
아이고, 애 듣겠네. 생긴 애를 뭐 순서 안 맞다고 지워요? 별 말도 안 되는 소리를. 난 손주 본단이 좋구만. 안 그래요? 아이, 그래도 장손이 먼저 태어나야지. 아이, 참. 다음 날. 당신 이제부터 힘든 거 하지도 말고 무거운 거 들지 말고 절대 안정해야 해. 알았지? 응. 이제 병원에서 정식으로 확인받았으니 주변에 얘기해도 되지? 더 얘기할 데 있어? 어제 그 난리 쳐서 시댁에서 다 알게 됐는데 속상해. 왜? 내가 아이를 가졌는데도 축복받지 못하는 것 같아서. 첫째, 둘째 그런 게 뭐가 그렇게 중요하다고. 그러게, 우리 아버지가 너무 가부장적이지? 나 어릴 때부터 그랬어. 항상 장남이 먼저, 형이 먼저. 형보다 뭐 잘하면 안 되고, 형보다 빠르면 안 되고. 나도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 엄청 받았어. 그런데 이번에 아이까지. 진짜 태어나지도 않는 손자 가지고 그렇게 차별할 줄은 몰랐다. 형님은 어떻고. 아니, 본인이 애 못 가진 게 내 탓이냐고. 왜 그렇게 질투를 하는지. 그건 네가 좀 이해해. 결혼하고 오 년 넘게 병원 다니고 좋다는데 다 찾아다니면서 아이 가지려고 애쓰는데 참 안 되잖아. 속상해서 그랬을 거야. 이해하지만 나도 생각해줘야지. 세상에서 제일 축복받아야 할 일인데 어떻게 본인 생각만 하냐고. 안 그래? 석 달 뒤. 뭐? 사업을 한다고? 어, 좋은 아이템이 있어서 한번 해보려고. 먼저 시작한 선배가 있는데 이게 꽤 전망 있어. 야, 생각 잘해 너. 사업도 안 해본 놈이 무슨 사업을 한다고. 너 그러다 쫄딱 망하는 수가 있어. 안 망해. 잘할 수 있어. 서방님, 제 주위에서 사업하다 망한 사람 여럿 봤어요. 곧 동서 애도 태어나는데 괜찮으시겠어요? 그래서 더 사업을 하는 거예요. 그놈의 직장생활 워라밸이 없잖아요. 얼른 내 사업 시작해서 가정에 더 충실하려고요. 근데 동서 대단하다. 아니, 서방님 안 말렸어? 나 같으면 불안해서 도시락 싸가지고 다니면서 말렸을 텐데. 전 남편 믿어요, 형님. 워낙 성실하고 부지런한 사람이잖아요. 잘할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저도 버니까 힘들어도 형님 말씀대로 폭삭 망하지는 않을 거예요. 걱정 마세요. 저러다 당하지. 내가 남편 믿다 발등 찍히는 여자들 여러 봤다니까.
뭐? 둘째가 사업을 한다고? 네, 아버지. 좋은 아이템이 있어서요. 사업 그거 아무나 하는 거 아니다. 아니, 그 좋은 직장을 왜 때려쳐? 그러게 말이에요, 아버지. 남들은 거기 못 들어가서 난리인데. 잘할 수 있어요, 아버지. 믿어주세요. 그런데 너 네 형보다 잘 나가면 안 된다. 네? 네 형은 일반 직장이잖냐. 네가 사업해서 형보다 잘 나가면 위아래가 무너져. 집안 기둥이 휘청인다고. 아버지, 요즘 그런 게 어딨다고 자꾸 첫째, 둘째 차별하세요. 제가 뭐 잘 나가서 형 무시할까봐 그러세요? 그래. 뭘 해도 장남이 잘 되고 장남이 높아야 하는 법이야. 그래야 집안이 평화로워. 아, 진짜 아버지랑은 말이 안 통한다니까. 가자, 미연아. 여기 더 있다가는 낯생 양아치 돼 있겠다. 저놈이 어디 어른 말하는데. 두세요, 아버지. 사업해서 망해봐야 정신 차린다니까요. 석 달 뒤. 아이고, 실하다 실해. 요 허벅지 좀 봐. 튼실하니 한가닥 하겠어. 모유도 얼마나 잘 먹는지 모르겠어요. 모유만으로는 감당이 안 돼 분유도 더 먹이고 있다니까요. 그만큼 건강하게 태어났다는 거 아니겠니? 고생했다. 내가 아주 자다가도 우리 태민이 생각하면 좋아 죽겠어. 그렇게 좋으세요? 그럼 내가 손주를 얼마나 기다렸는지 아니? 그런데 나도 네 형님 눈치 보느라 좋은 티도 못 내고 아주 신경 쓰여 죽겠어. 형님은 아직이죠? 그래, 질투하면 금방 애 생긴다는데 네 형님은 널 그렇게 질투했는데도 애가 안 생기니 어쩌니? 그런데 아버님은요? 저 애 낳았는데 한 번을 안 와보셨어요. 아휴, 어디 조선시대에서 왔나. 순서 바꿨다고 철이 삐져서. 신경 쓰지 마라. 저러다 말겠지. 아마 우리 태민이 얼굴 보면 좋아서 못 견딜걸? 그래도 섭섭해요, 어머님. 그래, 왜 안 그러겠니? 그래도 너는 남편이 자상하잖아. 네 아버지 같은 사람이랑 같이 사는 날 생각해봐. 넌 가끔만 보면 되지만 나는 평생을 그러고 살았어. 아유, 안 바뀌어, 안 바뀌어. 불통도 저런 불통이 없어.
오 년 뒤. 어머님 많이 힘드시죠? 고생 많으셨어요. 그래, 너도 고생 많았다. 다행히 날이 좋더구나. 좋은 날 잘 갔어. 많이 앓지도 않고. 많이 허전하시죠? 생전에 그렇게 싸우고 지지고 볶고 해도 산 세월이 얼만데 안 허전하겠어. 딱 몇 년만 더 같이 살았으면 좋았을 텐데 너무 빨리 갔어. 그러게요. 어머님이 건강하게 저희 곁에 오래 계셔야 해요. 진심이냐? 그럼요.
어, 엄마랑 재수씨 여기 있었네. 다들 와서 앉아봐. 엄마, 나 할 얘기 있는데.
뭔데 장례식 끝나자마자 소집이냐?
아버지 유산 말이야. 아버지 고향에 있는 땅 말이야. 아, 그 땅? 그거 아버지가 돌아가시면서 나한테 남기셨다. 뭐라고? 그 땅을 다 형한테? 그래. 내가 장남이고 제사도 모셔야 하니까 당연히 내게 맞다고 하셨어. 생전에 서류 작업 다 끝냈어. 왜? 섭섭하니?
어, 아니 뭐. 그래도 미리 상의 같은 것 좀 하지.
상의하면 뭐해? 네가 태클 걸 거야?
아니, 그런 건 아니지만 아버지는 돌아가실 때까지 형밖에 없구나. 나도 아버지한테 한다고 했는데 정말 너무하신다, 아버지. 그러게 말이다. 하나밖에 모르는 양반. 자기 아플 때 매일 서울 둘째네 집에 묵으며 병원 다니고 작은 며느리가 그렇게 지극정성으로 챙겼는데도 재산은 다 첫째한테 주고.
엄마, 땅 그거 몇 푼 한다고. 그래서 뭐 반반 나눠?
아버지 고향에 개발 들어간다고 하더라. 곧 금싸래기 땅 될 거야. 나중에 팔게 되면 네 동생 나, 나 몰라라 하진 말아라. 알겠니?
아유, 그건 그때 가서 볼 일이고. 어쨌든 영수 너 그렇게 알고 있어라. 그리고 나 부모 재산 가지고 형제들끼리 싸우고 이런 거 딱 질색이니까 알아서 잘하자. 어?
알았어, 형. 일 년 뒤. 회사 많이 안 좋은 거야? 조금 이 고비만 넘기면 잘 될 것 같은데 어디 돈 나올 데 없을까? 친정이 반듯해서 도와주면 좋을 텐데 미안해, 여보. 은행 대출도 다 끌어쓴 거지? 음, 형한테 부탁해볼까? 아주버님?
어, 얼마 전에 땅 팔렸다고 하더라고. 꽤 올라서 한몫 크게 챙겼대.
정말? 와, 좋겠다. 가만히 앉아서 돈 벌고.
그때 땅 팔면 어머님이 우리도 좀 신경 써주라고 했잖아. 그랬지? 그래서 엄마가 내가 힘들다니까 형한테 잘 말해보라고 하더라고.
아, 그런데 아주버님이 순순히 빌려주시겠어? 워낙 자기 사업하는 거 못마땅해하며 비아냥거렸었는데 자금 필요하다고 하면 얼마나 또 잔소리를 할 거야. 안 그래?
그렇겠지. 그래도 이자 쳐서 갚는다고 해봐야지. 아, 우리 아버지 생전에 나 좀 팍팍 도와줬으면 얼마나 좋아. 진짜 아버지 생각하면 한 번씩 섭섭함이 확 올라온다니까.
그래, 왜 안 그러겠어. 아버님 돌아가시니까 아주버님이 아버님으로 빙의된 것 같아. 완전 판박이야.
그치? 그래, 나도 깜짝깜짝 놀란다니까. 다음 날. 뭐? 돈을 빌려달라고? 이 녀석 이거 큰일 날 놈이네. 나 땅 팔았다는 얘기 듣고 득달같이 달려와 한다는 소리가 돈을 빌려달라고? 뭐야 너? 아버지 유산 못 받았다고 내 앞에서 오기 부리는 거야?
그런 거 아니야, 형. 지금 회사가 좀 어려워서 급하게 돈이 필요해서 그래. 순수하게 빌려달라는 거야. 이자 쳐서 갚을게.
채, 그렇게 사업 잘할 거라고 큰 소리 떵떵 치더니 왜 곧 망할 것 같나 보지?
형, 형은 내가 망했으면 좋겠어? 아, 말을 해도. 딱 보니 밑 빠진 독에 물 붓긴데 뭘. 그러니까 내가 하지 말라고 했잖아. 호기롭게 멀쩡히 다니던 회사 때려치고 사업할 땐 언제고. 왜 이제 와서 돈 없다고 징징대?
큰아빠, 우리 아빠한테 왜 맨날 소리 질러? 우리 아빠한테 뭐라고 그러지 마. 큰아빠 미워.
뭐? 너 뭐라고 그랬어?
어머, 얘가 아주 당돌하네. 얘, 네가 뭔데 어른들 말하는데 끼어들어. 뭐? 미워? 이게 어디 큰아빠한테.
큰엄마도 미워.
뭐?
매일 우리 엄마 뒤에서 요러고 째려보고 소리나 지르고.
뭐? 야! 어, 태민아 이리 와. 너 그런 소리 하는 거 아니야. 어른들 얘기하는 데 있지 말고 얼른 이리로 나와. 어서.
애가 좀 버릇이 없네.
동서, 애 똑바로 키워야겠다. 네? 사람들은 태민이가 다른 애들보다 빠르고 똑똑하다고 하는데 애가 애다워야지. 안 그래? 어디 지 아빠 좀 뭐라고 했다고 미워 어쩌고 하냐고. 혹시 태민이 앞에서 둘이 우리 욕한 거 아니야? 그래서 애가 저러는 거 아니냐고? 아니에요.
아니긴, 애가 뭘 보고 저러겠어? 문제 있는 애들 보니까 다 부모가 문제 있더라고. 괜히 나가서 그런 손가락질 받지 말고 애 잘 키워. 형님, 말씀이 너무 지나치시네요. 아직 우리 태민이 여섯 살밖에 안 됐어요. 애가 아직 뭘 제대로 몰라서 그런 거일 수도 있죠. 애를 너무 문제아로 몰아가시는 거 아니에요? 요즘 하도 금쪽이들이 많아서 하는 소리야. 애가 진 게 무슨 유세도 아니고. 아, 요즘 엄마들 참 유별나다니까. 그래서 애들이 죄다 버릇이 없어요. 형님! 그만해라. 그네, 너는 들어가. 미연아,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 아직 네 형님이 애가 없어 심퉁이 나서 그런다. 아유, 남들 다 갖는 애가 왜 안 생겨서 맨날 이 분란인지. 그래, 영중이가 돈 빌려준다니? 아니요, 씨알도 안 먹혀요. 다른 데 알아봐야 할 것 같아요. 아유, 돈이 없는 것도 아니고 참. 자식일 내 마음대로 안 된다. 일 년 뒤. 어머님, 이제 전 구울까요? 아이고, 시간이 벌써 이렇게 됐네? 그래, 얼른 굽자. 아니, 네 형님은 안 나온대? 네, 몸이 안 좋아서 좀 누워있겠대요. 아니, 맏며느리가 어떻게 제사 명절 때마다 아프다고 싸고 눕냐? 자기 제사 잘 모시라는 의미로 시애미가 유산도 지들한테만 줬구만. 그랬으면 제사라도 정성스럽게 차려야 되는 거 아니냐? 나도 얄미운데 너는 얼마나 얄미울 거야? <laughs> 하루 이틀도 아닌데요, 뭘. 어머님도 아시겠지만 매번 시댁 오면 제가 맏며느리처럼 일 다 했잖아요. 그러게. 제가 너 시집 온 이후에는 더 일을 안 해. 어쨌든 네가 복 짓는 거다. 네가 나중에 복 받을 거야. 몇 시간 뒤. 자, 제사 다 끝났으니 이제 먹자.
우와, 엄마. 아버지 과식하셨겠네. 뭘 이렇게 많이 했어?
제사 음식 하면서 네 아버지 좋아하는 것도 몇 개 더 해서 올리고 영수 너 좋아하는 것도 몇 가지 더 했어. 너 요즘 얼굴 까칠하더라. 밥은 먹어가며 일하는 거야?
밥은 먹고 다녀. 그런데 요즘 정말 바빠. 뭐, 일 없는 것보다 바쁜 게 좋은 거 아닌가?
그렇지. 잘 좀 챙겨 먹어. 우리 태민이도 많이 먹어. 할아버지 제사 지낸다고 늦게까지 안 자고 버티는 게 용하네, 우리 태민이.
아이씨, 자식. 되게 쩝쩝대면서 먹네, 진짜. 밥맛 떨어지게. 누구? 나? 야, 여기서 그지 새끼처럼 허겁지겁 밥 먹는 사람이 너 말고 누가 있어? 회사 쫄딱 망해서 밥도 못 먹고 다니냐? 바쁘긴 개뿔. 네가 뭐가 그렇게 바쁘다고 유세야? 아씨, 형. 밥 먹을 땐 걔도 안 건드린다는데 왜 시비야? 이놈이 버릇없게 어디 형한테 대들어? 아니, 시비는 형이 걸었잖아. 네가 가장구실도 잘 못하면서 허세나 부리니 그렇지. 사업한다고 회사 나가 돈만 빌리러 다니는 놈이 밥이 넘어가냐? 돈도 못 버는 주제에 밥이 넘어가냐고. 아씨, 진짜. 아, 왜 때려? 국그릇에 얼굴 처박을 뻔했잖아. <laughs> 그래, 여보. 나 밥 먹다 뿜을 뻔했어. 서방님, 뒤통수 좀 얼얼하시겠어요.
으이씨, 큰아빠, 나빠, 이씨.
아, 아, 야, 너 뭐야? 조그만 게 이게 어디 어른을 때려?
큰아빠도 우리 아빠 때렸잖아. 나 요즘 태권도 학원 다녀. 나쁜 사람은 업, 얍! 이렇게 때려도 된다고.
아씨, 이게 진짜.
큰아빠는 회사에서 부장이지? 우리 아빠는 사장이야. 큰아빠보다 돈 더 많이 번다고.
뭐? 곧 길거리에 나 앉게 생겼을 텐데 무슨 돈을 잘 번다고.
아니거든. 아빠, 아까 나 보여준 그 통장 좀 줘봐.
어?
얼른.
어, 어, 여기.
큰아빠 이것 봐. 영이 몇 개인지 보라고. 우리 아빠 오늘 계약금 받은 건데 우리 이제 엄청 부자야. 큰아빠하고는 잽이 안 돼. 그러니까 우리 아빠 때리고 욕하지 말라고.
뭐야? 일십, 백천, 만, 십만. <gasps> 백억? 여기 찍힌 게 지금 백억이란 말이야? 아니, 서방님, 이게 뭐예요? 진짜 서방님 대박 난 거예요? 작년에 그렇게 힘들더니 그래도 포기 안 하고 열심히 뛴 성과가 조금씩 돌아오네요. 어제 대기업하고 계약했어요. 워낙 서로 신뢰가 탄탄해서 앞으로 십 년은 끄떡없을 것 같아요. 제 사업이 궤도에 올랐습니다. 형님, 형수님. 아, 나는 그런 줄도 모르고 별소리 없길래 망한 줄 알았네. 망하긴 내가 된다고 했잖아. 잘 될 거라고 했잖아. 아버지도 그랬지만 형도 나를 참 안 믿어. 아, 진짜. 아니, 그럼 동선에 돈방 속에 앉은 거네요?
뭐 그런 셈이죠. 이것 말고도 계약이 몇 건 더 성사될 것 같아요. 어머, 그럼 서방님, 저 서방님 회사 취직 좀 시켜줘요. 네? 나도 부자 가족 덕 좀 보게요. 아니면 회사 주식 이런 거 없어요? 싸게 주면 안 될까? 내가 저 사람 눈치 보느라 내 거 사고 싶은 것도 못 사고 그렇게 산다니까. 동서는 좋겠다. 자식에 잘 나가는 남편에 다 갖췄었어. 여편네 말 되게 많네. 영수야, 내가 만년 부장인 거 너 알지? 어떻게 너희 회사에 내 자리 하나 마련해주면 안 되겠니? 부사장, 아니 상무? 뭐 이런 거 괜찮네. 어때? 아, 진짜 기막혀. 형, 형이 나한테 해준 게 뭔데? 맨날 무시하는 줄만 알았지. 나 사업한다고 따뜻한 말 한마디라도 해줬어? 그렇게 돈 좀 빌려달라고 할 땐 콧방귀도 안 끼더니 뭐 상무? 부사장? 어떻게 그 말이 입에서 나와? 아, 형이니까 노파심에 그런 거죠, 이가. 형수님도 그래요? 아니, 누군 형수님 동서로 들어오고 싶어서 들어왔어요? 우리 미연이가 뭘 그렇게 잘못했다고 맨날 들들 볶습니까? 시댁일은 이 사람이 다 아는구만. 아, 됐어요. 아까 형님 제 뒤통수 딱 칠 때 결심했어요. 저 앞으로 형이랑 형수 얼굴 안 봐요. 뭐? 너 그게 무슨 말이야? 어머님 앞에서 뭐 의절이라도 하자는 거야? 네, 더 이상은 이렇게 살고 싶지 않네. 아니, 오죽하면 우리 태민이가 이러겠냐고요. 애들 보기에 정말 창피해서. 엄마, 얘 뭐라는 거야? 지금 사업 잘 돼 돈 좀 번다고 나 무시하는 거지? 이거 봐, 이거 봐. 아버지 말 하나 틀린 게 없어. 지가 좀 잘 나간다고 장남인 형님을 무시하는 거 봐.
예, 나도 질린다. 너 하는 거 딱 네 아버지랑 똑같아서 질려. 영수가 너 안 보고 산다고 해도 나 십 분 이해해. 말릴 생각 전혀 없다.
아, 엄마까지 왜 이래?
됐으니까 이제 제사도 둘째 주고 너네도 나 보지 말고 살자. 애 못 가진 거는 애 못 가진 거고 일은 해야 할 거 아니야. 늙은 애미가 제사상 차리고 있는데 누워서 나와보지도 않고. 너도 그래 이놈아. 아무리 네 애비가 너한테만 유산 다 물려줬다고 그걸 혼자만 쏙 먹냐? 나쁜 놈. 영수야, 가자.
어? 어, 그래, 엄마.
형님, 저도 가는 마당에 한마디만 할게요. 우리 태민이가 금쪽이니 어쩌니 하면서 훈수둘 생각 마시고 형님 집에 있는 저기 아주버님 금쪽이나 잘 가르쳐서 내보내세요. 아셨어요? 그 후, 네, 그렇게 저희 가족은 형님네와는 왕래를 끊었습니다. 남편 사업은 그 후로도 계속 잘 되고 있고요. 우리 태민이도 무럭무럭 잘 자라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는 어머님과 다 같이 베트남으로 여행도 다녀왔네요. 스트레스 주는 인간들 안 보고 사니 정말이지 날아갈 것 같네요.